사람들 사이에 시비가 생겨 재판을 청하면 재판장은 그들을 재판하여 의인은 의롭다 하고 악인은 정죄할 것이며, 악인에게 태형이 합당하면 재판장은 그를 엎드리게 하고 그 앞에서 그의 죄에 따라 수를 맞추어 때리게 하라. 40까지는 때리려니와 그것을 넘기지는 못할지니 만일 그것을 넘겨 매를 지나치게 때리면 네가 네 형제를 경히 여기는 것이 될까 하노라. 곡식 떠는 소에게 망을 씌우지 말지니라. 형제들이 함께 사는데 그중 하나가 죽고 아들이 없거든 그 죽은 자의 아내는 나가서 타인에게 시집가지 말 것이요, 그의 남편의 형제가 그에게로 들어가서 그를 맞이하여 아내로 삼아 그의 남편의 형제된 의무를 그에게 다 행할 것이요, 그 여인이 낳은 첫 아들이 그 죽은 형제의 이름을 잊게 하여 그 이름이 이스라엘 중에서 끊어지지 않게 할 것이니라. 그러나 그 사람이 만일 그 형제의 아내 맞이하기를 즐겨하지 아니하면 그 형제의 아내는 그 성문으로 장로들에게로 나아가서 말하기를 내 남편의 형제가 그의 형제의 이름을 이스라엘 중에 잊기를 싫어하여 남편의 형제된 의무를 내게 행하지 아니하나이다 할 것이요, 그 성읍 장로들은 그를 불러다가 말할 것이며 그가 이미 정한 뜻대로 말하기를 내가 그 여자를 맞이하기를 즐겨하지 아니하노라 하면 그의 형제의 아내가 장로들 앞에서 그에게 나아가서 그의 발에서 신을 벗기고 그의 얼굴에 침을 뱉으며 이르기를 그의 형제의 집을 세우기를 즐겨 아니하는 자에게는 이같이 할 것이라 하고 이스라엘 중에서 그의 이름을 신 벗김 받은 자의 집이라 부를 것이니라. 두 사람이 서로 싸울 때에 한 사람의 아내가 그 치는 자의 손에서 그의 남편을 구하려 하여 가까이 가서 손을 벌려 그 사람의 음낭을 잡거든 너는 그 여인의 손을 찍어버릴 것이고 네 눈이 그를 불쌍히 여기지 말지니라. 너는 네 주머니에 두 종류의 저울추 곧 큰 것과 작은 것을 넣지 말 것이며 네 집에 두 종류의 되 곧 큰 것과 작은 것을 두지 말 것이요 오직 온전하고 공정한 저울추를 두며 온전하고 공정한 되를 둘 것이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에게 주시는 땅에서 네 날이 길리라. 이런 일들을 행하는 모든 자, 악을 행하는 모든 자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 가증하니라. 너희는 애굽에서 나오는 길에 아말렉이 너에게 행한 일을 기억하라. 곧 그들이 너를 길에서 만나 네가 피곤할 때 네 뒤에 떨어진 약한 자들을 쳤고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에게 기업으로 주어 차지하게 하시는 땅에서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사방에 있는 모든 적군으로부터 너에게 안식을 주실 때 너는 천하에서 아말렉에 대한 기억을 지워버리라. 너는 잊지 말지니라. 아멘. 신명기 25장은 이렇게 제목을 잡아봤습니다. 하나님의 정의는 따뜻하다라는 말씀으로 우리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하나님은 지금 신명기 12장에서 신명기 26장까지, 바로 다음 장이죠. 26장까지 가나안 땅에 들어가거든 너희의 삶을 살아갈 때 일상에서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구체적인 지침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너무 상세하여서 마치 오늘날 바로 엊그제 1년 전에 하나님의 법규가 국회를 통과한 것 같은 느낌의 그런 하나님의 말씀들을 우리에게 상세히 알려주고 있는데, 이 말씀들이 3200년 전 이렇게 쓰여졌던 말씀이라면 우리는 참 이 말씀이 얼마나 하나님께서 정말 구체적으로 그 모든 세대에 걸쳐서 이 구약 성경을 알고 그 정신을 깨달아서 신약의 예수님께서 주시는 사랑의 정신과 함께 잘 버물러져서 예수님의 말씀이 우리의 삶 가운데 어떻게 드러나야 되는지를 늘 깨닫고 사는 거죠. 근데 모든 하나님의 정의와 하나님의 공의의 이 법들은 기본적으로 바탕이 사랑입니다. 사랑이고 따뜻해요. 그래서 지나치는 법이 없습니다. 도가 지나치는 것이 아니라 그만큼 중요성을 강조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그렇게 어떤 것들에 대해서는 돌로 맞아 죽을지니라 라는 표현까지도 쓰지만 이 사안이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그런 경각심을 알려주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그렇게 만들어주신 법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고 하나님 말씀이 구전을 통하여서 부모가 자녀에게 가르치고 이렇게 할 때 단순히 그냥 말씀 그 자체로 종교적으로 끝나는 행위, 종교적인 어떤 행위, 의식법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삶의 도덕법, 인류의 보편법 그리고 윤리법으로 삶의 근간을 이루게끔 하나님께서 친절하게 이 말씀들을 가르쳐 주고 있다라는 것이죠. 오늘 본문을 세 가지 방향으로 살펴보면, 첫 번째는 어떤 정의에 대한 옳음을, 하나님이 옳다 하시는 거, 하나님이 이 정도면 됐다라고 하시는 부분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알려주고 계시는데, 악인을 정죄할 만할 때 그를 엎드리게 하고 그에게 매를 얼마만큼 때려야 하는지, 누군가가 잘못했을 때 그 감정과 그 소식을 들었을 때 어떤 죄인의 상황들이, 죄된 상황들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런데 어떤 죄는 내가 평상시에 재판장 입장에서도 굉장히 안 좋게 생각하는 죄예요. 그러면은 내 감정이 막 움직일 거 아닙니까? 감정이 움직여서 저 죄인을 계속 쳐라, 죽을 때까지 쳐라, 뭐 이렇게 할 수도 있다라는 상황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40대 이상은 때리지 말라라고 하면서 매질형, 태형을 그렇게 정해 놓으셨다라는 거죠. 그 처벌이 마치 복수가 되지 않도록 그렇게 하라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이후에도 39대만 때릴 수 있도록 그렇게 한 거죠. 바울도 그래서 태형을 당한 적이 있습니다. 바울도 40에 하나 감한 매 이렇게 표현을 하기도 했죠. 하나님의 정의의 목적은 감정적이고 충동적이어서 누군가를 벌할 때도 오버해서 벌을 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그래서 눈에는 눈, 이에는 이라는 그런 규범들이 생겨나기 시작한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정의는 사람을 미워하는 정의가 아니라 어떻게든 공동체의 한 사람이라도 소중하게 여기고 한 사람이라도 살리기 위한 그런 따뜻함이 있다라는 것을 여러분 우리는 깨달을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정의는 따뜻하다. 하나님의 정직한 저울과 공평한 되에 대해서도 13절에서 이야기를 하죠. 두 종류의 저울추를 주머니에 가지고 있지 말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사람을 보면, 좀 깐깐한 사람을 보면 정직한 추를 내보이고, 내가 딱 보기에 내가 이용해 먹을 수 있고 속일 수 있는 사람을 보면 또 다른 한쪽의 저울추를 빼서 무게를 속임수를 가지고 달면 내가 이윤을 남겨 먹는 그런 거. 집에 되가 있어도 그 되를 두 종류의 되를 가지고 장사를 하게 되면 사람이 속이는 것이 되고, 사람에 따라 다른 사람이 되는 거지 않습니까? 그래서 겉으로는 공평한 척하면서 이익을 취하는 그런 사람들의 위선을 경고하시면서 이미 하나님이 사람의 속내를 다 알고 있어요. 하나님 속내를 다 알고 있으면서 어떠한 사람을 대하든지 하나님의 정의와 하나님의 공평으로 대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신명기 25장의 전체의 주제는 내 이웃의 것을 탐하지 말라라는 쪽으로 흐르게 되어 있는 게 지금 이 신명기 25장의 말씀입니다. 이웃의 것을 탐하지 말라. 그러면서 온전하고 공정한 저울추를 두면서 그렇게 내가 정직하게 할 때, 이웃의 것을 탐하지 않을 때, 그리하면 15절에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에게 주신 땅에서 너의 날이 길다. 하나님은 계속해서 우리가 잘 살고 행복하게 사는 길을 닳도록, 귀가 닳도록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 거예요. 진짜 지혜로운 사람, 진짜 잘 사는 사람은 정직하게 사는 사람입니다. 진짜 잘 사는 사람은 하나님의 정의와 공평을 실현하려고 노력하는 사람이 진짜 잘 사는 사람이고, 잠언의 말씀에 보면 정직한 자의 성읍이 흥왕하여 진다라고, 그 가정과 그 지역과 그 함께한 모든 자들이 정직한 자로 말미암아 잘 된다라는 것을 하나님께서는 또 말씀하고 있는 것이지요. 하나님의 이 정의는 결국 하나님의 성품입니다. 하나님은 선하고 거짓의 그림자도 없고 악의 그림자도 없으신 분이시며 옳으신 분이고 세상 한가운데서 정의를 드러내어 주시는 거룩한 거울이 되어 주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고, 우리가 배우는 이 말씀도 마찬가지인 거죠. 또 마찬가지로 하나님은 공의로운 하나님이세요. 늘 배려와 균형 감각을 우리로 하여금 갖게 하시는 겁니다. 항상 뭔가에 치우치지 않게 하십니다. 내가 진짜 뭔가를 좋아하는 것이 있어도 치우치는 것이 아니라 가장 먼저 하나님을 예배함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고 하나님의 뜻을 구함으로 말미암아 내 삶 가운데 내가 좋아하는 거, 내가 싫어하는 거, 내가 조금 뭔가 실력이 부족한 거, 내가 잘하는 거, 이런 것들을 잘 분별해서 내 삶 가운데 적용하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세상 사람 중에 뭔가 치우치는 사람들이 있지 않습니까? 내가 이것을 좋아한다고 해서 깊이 빠짐으로 인하여서 오히려 이것이 우상이 되어버리는 거. 근데 우리는 무언가를 좋아하더라도 깊이 빠지는 것보다 먼저 하나님 앞에 항상 내 마음을 두고 내가 좋아하는 것도 하고, 그리고 내가 너무 이것에 빠져 있으면 살짝 내 자신을 절제하기도 하고 내 시간을 안배하기도 하고, 아, 내 시간이 또 이웃사랑을 위한 시간도 정하고, 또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일에도 내 시간을 정하고, 가족과 함께하고 가족과 놀러가고 가족을 먹이는데도 시간 안배를 하고, 내 육체와 내 정신까지도 하나님 앞에서 건강하기 위한 또 운동도 하고, 여러 가지 균형 감각이 있어야 되는데 뭔가에 치우치기 시작하면서 중독이 되고 거기서 헤어져 나오지 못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공의와 하나님의 정의는 항상 배려하는 마음과 균형의 마음이 있지요. 하나님의 사랑과 이웃사랑이라는 큰 틀에서 하나님을 먼저 사랑하고 하나님을 예배함으로 내 삶의 순간순간을 주의 환기를 시키는 거예요. 리프레싱을 시키면서, 아, 내가 오늘도 어제도 잘 살았나, 하나님 내가 오늘은 어떻게 살아야 합니까? 조금이라도 한순간이라도 생각을 하고 살아야 한다라는 것이죠. 그래야 우리가 실수하지 않고 균형 감각을 놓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사실 우리 인생은 실수를 줄이는 인생이어야 합니다. 철없던 시절에는 우리가 실수가 많을 수밖에 없죠. 세상의 경험도 없고 하나님의 말씀도 없고 세상의 지혜도 없기 때문에 우리는 실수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럴 때는 먼저 산 믿음의 선배들한테 물어봐야 돼요. 먼저 산 믿음의 선배들은 이럴 때는 어떻게 하셨습니까? 근데 그런 사람들, 그런 10대, 그런 20대가 참 멋져 보일 때가 있죠. 저도 과거에는 그걸 몰랐는데 이제는 40대, 50대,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60대, 70대, 80대가 되면 이제는 알게 되죠. 보이게 되죠. 그래서 한 문장이라도 짧고 명료한 하나님의 어록, 하나님의 말씀을 던져주고 싶은데 요즘 세태에는 물어보는 청년들이 별로 없다라는 것이죠. 부모가 잔소리를 하기 전에 우리 사랑하는 우리 젊은 청년분들, 여기 두 분 계십니다. 젊은 청년분들이 먼저 다가가서 묻는 지혜와 균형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자기 자만과 자기 실력과 자기 체력과 자기 지식으로 나는 이 정도면 됐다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항상 우리 인생은 두드려 봄이 필요합니다. 근데 하나님의 말씀 하나하나는 우리 삶 가운데 다시 한번 우리 삶을 두드려 볼 수 있게 하는 지혜를 선물해 주신다라는 거죠. 4절에 보면 곡식 떠는 소에게 망을 씌우지 말라. 딱 이 한 구절만 나왔는데 이 한 구절을 설명을 안 하면 무슨 말인지를 모르잖아요. 그런데 우리 믿음의 선배들은 이것을 젊은 세대에게 설명을 해줄 수 있거든요. 곡식을 열심히 떠는 그런 소에게, 그리고 곡식을 이렇게 까고 다시 불려서 이 나락을 다시 쌀로 이렇게 만들어가는 작업들을 소가 또 하기도 하거든요. 그러면은 이 소가 그 작업을 하면서 이게 맛있는 음식이니까 다 낼름낼름 먹어버릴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소에게 망을 씌워버린단 말이죠. 근데 소가 최소한 자기 먹을 거를 먹을 수 있게 해주라라는 거예요. 최소한의 동물이든 사람이든 그 사람이 하는 일 속에서 그 사람이 합당한 대우를 받고 먹고 살게 해주는 게 하나님의 정의라는 겁니다. 이제 이 사도 바울은 이 부분을 복음을 전하는 사역자들을 향하여서 일하는 자에게 그 삯을 받는 것이 마땅하다라고 하면서 성도로 하여금 그 사역자를 챙기라라는 이제 그런 말씀으로 인용하기도 하지만, 비단 사역자뿐이겠습니까? 내가 사장님이고 내가 어떤 리더면 자기와 함께 일하는 사람들을 향하여서 내가 그들을 구제하는 마음으로, 월급을 주는 것은 사람을 구제하고 그 가족을 구제해 주는 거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 한 사람을 채용함으로 인하여서 그 인생을 구제해 주는 거예요. 그럼 내가 채용을 받은 사람, 인턴의 입장에서 또 내가 직원의 입장에서는 아, 내 인생을 구제해 주는 이 사장님께 내가 주께 하듯 최선을 다해서 해야 하겠구나. 이것이 바로 아름다운 동역이고 균형이고 하나님의 정의고 공의라는 것이죠. 여기서 아름답고 따뜻한 하나님의 정의가 드러난다라는 겁니다. 또 이어서 하나님께서는 5절과 10절에서 계대 혼인법, 계대 결혼법, 어떤 형제가 죽어서 아내가 과부가 되어 있는데 또 다른 형제들이 그 형제의 땅과 재산을 그대로 이어주기 위해서 그 형제가 그 형수나 이 동생의 아내에게 함께 들어가서 거기서 아들을 낳아주는 그런 계대 혼인법이라는 결혼 제도를 하나님께서 만들어 주시는 거죠. 어떤 혈통의 순수성을 유지한다 뭐 이런 것보다는 하나님이 각자에게 주신 그 땅이 있고 그 재산이 있는 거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아들이 그 이제 과부가 아들이 없이 남편이 죽었다면 그 대대로 그 재산과 그 땅이 이어지지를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약자인 과부도 보호하고 하나님께서 그 아들들 그 가문에 주신 그 땅도 보호하는 차원에서 형제가 형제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이웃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그 가문을 살려주는 거예요. 그런데 형제가 탐욕이 있어요. 이웃의 것을 탐하려고 하는 마음이 있어요. 그러면 일부러라도 그 형수와 관계를 맺지 않고 그것이 이제 자기 아들들에 이어져서는 아, 여기에는 가문의 씨가 없기 때문에 자기 형제들의 소산이 될 수도 있겠다라는 심산으로 그 형제에 대한 최소한의 하나님이 주신 의무를 감당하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 공평한 그런 상황을 주시는 것은 뭐냐면 그 형제로 하여금 사실 이 상황에서는 강요하지는 않아요. 이게 법으로 반드시 그렇게 해야 된다 이거는 아니에요. 그러니까 계대 혼인법을 원하지 않는 사람도 있을 거 아닙니까? 그리고 그 아내가 또 반대할 수도 있고, 그래서 원하지 않을 때는 원하지 않을 수도 있는데 그럴 때는 이제 그 형의 아내로부터, 형수로부터 신발을 벗김을 당하고 침을 뱉어서 침 뱉음을 당함으로 말미암아 수치를 당하면서 이제 그것을 견디게 하는 거죠. 억지로 의무를 지게 하지는 않지만 네가 최선을 다해서 형제를 사랑하고 형제의 것을 지켜주는 자가 되라라는 거예요. 오늘날 이것이 오늘날 우리의 사회까지 이어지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우리의 마음 가운데 어떤 형제, 내 동생, 내 형이 어려움을 당할 때 함께 도와주고 함께 지켜줄 수 있는 자가 되라라는 그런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에 대한 어떤 사람에 대한 배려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정의는 사람을 살리고 관계를 회복하는 하나님의 공의로 흘러가고 있어요.
마지막 본문의 이제 마지막 부분은 11절에서 19절은 싸움 중에 남편을 돕는 여인의 행동, 그런데 음낭을 잡아버리는 그런 행위에 대해서 왜 그렇게 할까라는 거잖아요. 이것은 계획적인 범죄이기도 하고, 그러니까 특별히 다른 데 잡을 때도 많고 말리기도 하는데 왜 그 은밀한 곳을 잡느냐 이거죠. 약간은 계획적인 범죄이고 반칙과 같은 상황이고 생명의 소중함을 경시하고, 이게 만약에 형제끼리라고 하면 자녀 생산하는 거를 못하게 해서 결국 그 형제의 땅이 자기 자식들의 차지가 되게 하는 여러 가지 포섭이 딸려 있는 그런 안 좋은 행위라는 거예요. 그럴 때는 여인의 손을 잘라버려라 라고 하는 정도로 하나님께서 굉장히 잔인하지만 강력하게 이야기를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은 정직한 상거래를 이야기를 하고 마지막에 아말렉의 악행을 기억하라 라고 하고 있습니다. 아말렉이 왜 나쁘냐라는 것을 하나님께서 명시해 주고 있는데, 그것은 너희들이 출애굽할 때 너희 뒤를 따라와서, 뒤를 따라온다라는 것은 여러분들 뭐겠습니까? 앞에서 보지 않을 때, 그때 강한 자들, 건강한 자들은 앞으로 쭉 행군을 하지만 아말렉을 맞이하는 그 르비딤을 골짜기를 지날 때에는 아직 이스라엘 진영이 이렇게 동서남북으로 성막을 중심으로 하는 진영으로 모아질 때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약간 오합지졸, 이제 출애굽에서 막 나올 때잖아요. 그러면 앞에 선 사람들은 좀 건강한 사람이고 건장한 청년들, 뒤에 있는 사람들은 누구겠어요? 어린아이나 어르신들, 이런 분들이 뒤에 있단 말이죠. 그런데 네 뒤를 따라와서 피곤한 자들을 아말렉이 쳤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은, 이 족속은 굉장히 나쁜 족속이라는 거예요. 이들을 기억해서 하나님은 영원히 그들이 이 땅에 발을 붙이지 못하게 하라라는 말씀들이 성경, 구약 성경에 곳곳에 나옵니다. 근데 그 하나님의 말씀을 어긴 자가 사울왕이었죠. 아말렉의 왕 아각을 그 모든 것을 다 진멸하라라고 했는데 그것을 진멸하지 못하고 아각을 살려두고 모든 사람이 보는 데서 자기가 아각 왕을 죽이려고 자기의 이것을 의시되면서 내가 아각 왕을 사로잡아 왔노라, 너희들 앞에서 죽이겠다라고 하면서 의시되고 있는 사울왕을 하나님께서 정말 불순종의 대명사로 하나님이 낙인 찍혀버리는 그런 사건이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을 맺습니다. 오늘 말씀도 하나님은 뒤처진 이웃, 소외된 이들, 상처받은 자들, 또 이웃의 것을 탐하지 말라고 하면서 이 모든 것들을 잘 삶 가운데 실천하여 살 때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고 내 생명이 길리라 라고 하면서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시는 말씀들이 계속 나옵니다. 그 약속 붙들고 내 삶 가운데 여러분, 우리 모두가 다 연약하고 부족한 것들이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예수님은 이 모든 것을 율법을 완성하면서 사랑으로 완성해 주시면서 연약한 자들이 있을 때 예수님께로 나아오라, 내가 도와주리라. 그래서 우리 힘으로 사실 이것들을 다 감당할 수 없을 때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힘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힘과 능력으로 우리는 하게 되는 것이죠. 오늘도 하나님, 우리가 남편, 자녀, 안 좋은 이웃들, 이 모든 상황 가운데 하나님의 정의와 공평을 우리가 전하고 살 때 어렵습니다. 하나님 불편합니다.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 분바되어서 내가 사랑하고 살게 하여 주옵소서 라고 기도해 주시고, 여러분들 우리 환우들을 위해서 좀 기도해 주시고, 우리 가족 중에 암이 있는 자들을 위해서 우리 축복하면서 또 회복시켜 달라고 기도해 주시고, 우리 시연 집사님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우리 강우경제의 회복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우리 최권 집사님이 또 자기의 아는 동료의 아내가 또 백혈병, 급성 백혈병으로 6개월 동안 지금 이대 목동병원에 있다고 하는데 하나님 정말 회복시켜 주시고 치료해 달라고 기도해 주시고, 우리 연로한 부모님들 건강 지켜달라고, 우리 자녀들의 건강, 마음의 건강, 정신 건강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붙잡고 살 때 하나님 건강해 달라고 우리 이 시간 합심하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